안녕하세요. 직장인 주식토 한태규입니다.
안녕하세요, 드림워커입니다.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선생님, 오늘 할 주식은 갑자기 큰 걸 갖고 오셨네요.
엄청 크죠. 삼성 SDI 마이너한 주식 종목만 다루다가
삼성 SDI 크긴 한데 요즘에 참 말이 많지 않나요?
엄청 많죠. 일단 가장 핵심은 2조 원을 유상증자를 추진해가지고 모두가 놀랐죠. 일단 돈을 너무 크게 땡기잖아요, 이거는.
원래 작은 기업이 그러면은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그런다지만 큰 기업이 그러면 부정부패인가라는 생각도 들잖아요, 가끔.
약간 그럴 수 있어요.
기관 설비를 늘겠다 이런 개념도 있겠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보기엔 그렇게 안 보이잖아.
여태까지 행태를 봤을 땐 그렇죠.
행태를 봤을 때.
예.
근데 그런 와중에 지금 2조 원이면 너무 크죠.
너무 커요, 사실.
네.
예. 아니, 일반 기업들이 뭐 100억만 벌어도 많이 버는 건데 이거는 여기는 그냥 한 방에 2조나 되는 돈을 내놔라, 뭐 참여해라 약간 이거니까, 안 그러면 뭐 우리 어차피 싸게 발행해서 다 희석될 텐데 참여 안 할 거야 약간 이런 거라.
그렇죠. 그죠. 내놔라. 그렇죠.
이거를 이제 얼마 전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비슷한 거 하다가 금감원에서 좀 제동이 걸려가지고 좀 약간 우회하거나 못했나 아무튼 그렇고, 삼성 SDI는 그때 약간 그 뒤에 시기에 한다고 했다가 얼추 이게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날짜가 잡혔어. 그래가지고 따지고 보면은 한 16만 원 정도 해가지고 6월에 발행할 게 뭐 구주청약이 5월 27, 28이니까 이미 다 잡혔거든요. 최대주주 삼성전자도 돈 없다고 하지만은 막 3천억 원 참여할 것 같고, 근데 결론적으로는 우리 사주도 자본시장 뭐 통합법 뭐 이런 것 때문에 다 참여하고 구주들 참여하고 추가 청약하고, 이게 지금 주가가 지금 박살이 나고 있거든요. 여기 보면은.
원래 주식 부양은 신주권을 늘리는 게 아니고 주식 소각을 하는 게 주식 부양을 해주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거는 지금 그 행태가 아니잖아요.
아니죠.
반대로 가는 거잖아요.
여기는 요새 2차 전지 전쟁이 격화되다 보니까 지금 회사가 삼성 SDI가 현재 떨어져서 11조고 과거에 75만 원 했을 때는 뭐 40조 했겠네요. 여기가 지금 적자가 예상이 막 3천억 이러니까 좀 돈이 딸린다 이거예요. 그래서
근데 그 전에 번 돈 있잖아요. 그 번 돈은 더 있다가 팽개치고 이제 와서.
모르겠어. 돈이 없으니까 지금 유상증자 하겠지. 돈이 있으면은.
그러니까 이거 너무, 너무 어이가 없네.
그러니까 이게 남의 돈 가지고 이렇게 뭐 주주돈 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직원들은 월급 묻잖아요. 조금 그래요. 주주들도 열받지. 이게 주가가 이것도 아니고 이렇게 박는 가운데 갑자기 유상증자를 터뜨려가지고 더 내려가네요. 그러면은 사실 저는 삼성 SDI가 없어요.
저도 없죠.
근데 주변에서 삼성 SDI 어떠냐고 물어본 사람도 있고 장기적으로 좋게 본 사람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본 것도 있긴 한데 이게 실권주가 좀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참여를 안 해가지고. 그럼 어차피 싸게 발행하는 거 그냥 일반 주주가 기존 주주 말고 참여 가능한다고 하면은 실권주만 좀 참여하면 되지 않나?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
참여할 필요가 있을까요?
그래도 싸게 발행하니까?
아니, 더 떨어질 건데.
아, 그럴 수 있어요. 유증보다 더 떨어질 확률도 있죠. 있는데 왜냐면 이게 매출이 16조 막 이러고 옛날이야 뭐 1조에서 2조 벌 때야 그때가 해야 뭐 지금 시총이 유지가 되지. 지금도 사실 좀 많아요. 11조면 이거 한 2조 하면 13조 되겠네. 사실 유증하면.
좀 뻥튀기 된 것 같아요, 이거는.
네, 사실 그래서 이거를 이 1분기 실적이거든요. 1분기만 봤어요. 1분기만 딱 봤는데 최근이죠, 그러면. 근데 내가 숫자를 잘못 반졌어요. 이게 여기 1분기 누적 그 영업손익만 보면 되거든요. 그 영업손실이 한 분기에 마이너스 4천억이에요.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 거예요, 도대체 이거.
그러니까 이 기반 시설 투자도 안 하고 있잖아요, SDI는.
나름 투자를 하니까 이 상황이긴 할 것 같은데.
아니 뭐 공장 부지를 짓고 있다든가 뭐 그런 거 없잖아요.
네.
다 반도체 쪽에서 하고 있잖아요, 그거는.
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투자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보면은 판매 관리비만 이미 7천억이거든요. 이게 지금 회사에 돈이 너무 많이 운영 자금이라는 게 엄청 많이 소요되는 거 아니냐. 그거 한 해 그냥 운영 자금만 판관비 때리면 3조잖아요.
그렇죠.
이거 얼마나 번다고 이거를 이게 되는 건가? 그래서 뭐 이거 소형 전지라 이런 것도 결국 납품하는 건데 수출도 하고 내수도 하고 거래처가 BMW, 폭스바겐, 삼성전자 이런 데 하고 점유율은 대략 뭐 14% 정도 하는 것 같네요. 이게 그래가지고 영업손익이 지금 안 좋은데, 근데 삼성 SDI가 옛날에는 그 삼성 디스플레이 인터페이스라고 해요. 그래서 SDI였는데 이게 사업구조 바뀌면서 아마 디스플레이가 이제는 상관이 없을 거거든요. 그리고 제가 그 지금 흐름을 좀 못 쫓아갈 수도 있는데 삼성 디스플레이가 따로 또 있었어요. 분사를 했나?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쨌든 여기는 SDI는 그냥 고유명사예요. 따지고 보면 디스플레이랑 상관이 없고 현재는 2차 전지를 이제 납품하는 걸로 해가지고 열심히 국내 3사 뭐 LG랑 SK랑 경쟁하는 단계인데 따지고 보면은 점유율 1, 2위가 중국 CATL이랑 BYD예요. 이미 35%, 16%. 그리고 중국이 전기차 시장이 제일 크고 다 자국 업체들 밀어주니까. 그리고 그 다음에 LG 에너지솔루션이 3위고 또 보면은 뭐 파나소닉이 4위, SK온이 5위, 야 이제 삼성 SDI가 6위예요. 이것도. 그래서 이게 워낙 경쟁자들이 막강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이 정도 되니까 좀 더 이제 투자 늘려야겠다고 2조를 때리는 건데 이거를 굳이 내가 같이 참전해야 되나?
부진하는 거죠, 부진하는 거 완전히.
라는 생각이 좀 있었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
어쨌든 유증한다 그러면 보편적으로 모든 주식이 유증을 했을 때 오르는 거는 거의 없잖아요.
네. 거의 없죠 사실.
여기서 꼬라박지, 그죠?
그쵸, 그쵸. 주가를 낮게 발행하니까 같이 희석돼가지고 꼬라 박아야죠.
그리고 이제 최소 며칠에서 몇 주간 기잖아요, 그 상태로.
기고 사실 유증할 때 오른 경우는 이것도 살짝 오르긴 했는데 유증하면 주가 떨어지니까 그 광고팀에서 엄청 그 주가 부양을 위해서 홍보를 해요. 좋다 좋다 좋다. 그래가지고 그거 기사 보고 사람들이 조금 샀다가 약방 일주일 가다가 쭉 떨어지거든요.
그래서 마약 빨다가 그냥 쭉 그냥 골로 가는 거잖아요.
그쵸. 지금 보면 삼성도 다를 바 없어요 지금.
<laughs> 그러니까
저게 오른 게 저게 왜 올랐을까 뭐 기사 안 찾아봐도 뭐 좋은 소식 깼겠죠. 기사 실었겠죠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어떻게 그 좀 지나면은 사는 사람 없어가지고 그냥 줄줄 흐르는데 어쨌든 지금 뭐 5월 말에서 6월 초에 유상증자 하는데 이제 한 달 남았거든요. 아마 유상증자가 이렇게 되면 15만원까지 또 내려갈 것 같은데 사실 따져보면
그럼 앞으로 SDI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앞으로.
앞으로 SDI는 일단 앞으로 안 된다.
응, 앞으로. 안 된다. 완벽한 부정이네, 완벽한.
<laughs> 아니, 좋게 하면 당연히 말고 싶은데, 아니, 미래를 좋게 될 수도 있죠. 이게 떨어진 만큼 한데 일단 11조잖아.
11조.
약간 종교, 예, 예, 종교 같네요, 약간.
11조라 그러니까 11조가.
아니, 그게 2조라면 이제 13조가 되는데 13조 하면은 뭐 1조씩은 벌어줘야 이게 13조지 사실은.
네. 그렇죠.
근데 그거 정말 잘 나올 때가 1조씩 벌 거잖아요. 정말 업황 회복하고 딱 보면은 이거 잘해야 본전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굳이 이걸 해야 되나? 그리고 얘네가 LG랑 SK를 누르고 제패할 수 있겠죠. 물론 삼성이니까. 근데 반대로도 제패를 당할 수도 있는 영역이고 별로 썩 긍정적으로 보이진 않네요, 이 상황이.
그럼 앞으로 삼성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삼성? 삼성? 아, 삼성전자.
아니, 삼성 그룹.
삼성그룹?
어쨌든 다 자회사잖아요, 따지면. 뭐 하청도 아니고. 그룹이 무너지면 골로 갈 건데 현재 상황이 삼성이 절대 호의적인 상황이 아니잖아요.
저 요새 반도체 상황이고
여론도 안 좋고 적자에다가 실적 부진에다가 뭐 다 겹쳐있잖아요 이미.
그래도 그 부자는 망해도 상대는 간다고.
상대 못 갈 것 같아서 그래요.
아, 그런가? <laughs> 아니, 잘 나가는 계열사들은 막 성과급 연봉의 50%씩도 주고 하더라고요.
그냥
아직도.
쓸데없는 짓이죠.
쓸데없나? 아니, 삼바 그렇게 주더라고.
그렇게 받아보신 적 있어요?
삼바잖아, 그러면. 난 상관없죠. 우리는 연봉 개념이 아니라 한 달치 월급에 걔를 얼마나 그 조금 주냐 마냐 그거 가지고. 아, 네, 넘어가겠습니다.
예, 그렇죠.
네, 일단 뭐 좀 부러운 거 있어요. 뭐 바이오 쪽에 잘 나가는 데는 보니까 삼바가 작년에 연봉의 50% 성과급이 나왔고 셀트리온이 연봉의 24%가 성과급이 나왔어요. 그래서 신입사원 있잖아, 셀트리온 신입사원 초봉 영끌하니까 8천 넘었대요.
중요하지 않은 얘기하지 마세요.
그냥 부럽더라고요. 제가 기사 보고 너무 부러웠어. 삼성 저보다가 아무튼 얘네 걱정할 건 없지. 사실은 일반 잘 나가는 애들이 얘네 이 망해가는 회사보다 못하는 회사들이 훨씬 많아요. 그게 문제네.
네, 전 어쨌든 삼성은 정말 <laughs> 힘든 시기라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.
삼성이 뭐 잘 돼야 달러도 많이 벌고 우리나라 국익에 좋으니까 개인적으로 응원합니다. 하지만 2조는 유상증자에 참여는 솔직히 내가 지금쯤 못하고 <laughs> 저기 그냥 주좀 나오면 그때는 좀 하겠다.
아닌 것 같죠.
아, 그때도 솔직히 워커님 말대로 좀 리스크가 있어 보이긴 해요. 그게 마칠까요?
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동이었습니다.
드림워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